안녕하세요, 타세입니다. 오늘 신차로 하야부사를 구매해 오신 분이 화이트 박스를 장착하기 위해 청주에서 광주까지 이렇게 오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식 신형 하야부사고요. 한번 화이트박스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박스를 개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트박스를 개봉해 보면, 자, 바이크 내부에 설치하기 위해서는 우리 바이크 전용 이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이 전용 케이블 설치비는 케이블 포함해서 이만 원이고요. 케이블이 만 팔천 원인데 이 서비스 정도로 커피 한 잔 사드린다 생각하시고 이천 원만 지불해주세요. 네, 잭은 이렇게 보시면 오 핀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선이 있는데요. 자, 한번 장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에 선이 다 따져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선만 뽑아주시면 되고요. 배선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이 됐고요. 에이씨씨 연결하고 마이너스는 이렇게 배터리 마이너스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화이트박스를 본격적으로 한번 설치해 볼게요. 네, 첫 번째, 기계를 뽑는다. 자, 두 번째, 부착형 스티커를 본체에 붙여준다. 네, 딱 맞네요. 설치하시고요. 여기 오 핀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선이 방금 설치한 선이 있습니다. 여기에 오 핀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 오 핀을 연결해 주세요. 옆에다가 이렇게 꼽아만 주시면 설치가 끝났습니다. 근데 에이씨씨 선을 연결하는 게 아무리 간단해도 전문점 대표님들에게 꼭 설치를 부탁해 주세요. 네, 나머지 배선 정리는 깔끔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소켓이랑 유에스비는 집에서 보관하시던지 아니면 차량에서 쓰셔도 되고요. 필요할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초보자분들이나 구독자님들이 배터리에 플러스 마이너스 선에 바로 직렬로 연결해버리면 자체 배터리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연속 충전이 돼버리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플러스 마이너스 연속 충전 직렬로 연결하면 안 되겠습니다. 반드시 에이씨씨 액세서리 선이라든지 퓨즈에서, 퓨즈박스에서 선을 따오시길 바랍니다. 자, 설치를 됐고요. 이제 배선 정리만 하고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블랙박스 진액도 설치가 됐고요. 화이트박스도 저 안쪽에 몰래 숨겨 놓았습니다. 자, 시동 한번 켜볼까요? 자, 키를 키면 이렇게 알록달록 화이트박스가 전파를 수신을 시작하고요. 여긴 건물 아니니까 건물 밖에서 한번 수신해주면 되겠습니다. 바이크는 타세! 하야부사 입문을 축하드립니다. 와!
이번에는 화이트박스 사용 방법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예.
자, 설치 처음이시죠?
예.
핸드폰을 꺼내주세요. 자, 지피에스에 등록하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갤럭시 폰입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예.
자, 설치 중입니다. 설치는 금방 되니까요. 자, 열기. 설치하는데 한 약 오 초 정도 걸렸죠. 자, 허용. 자, 전체 약관 동의. 자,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이름 입력해 주시고요. 본인 인증 및 가입 클릭. 자, 단말기 등록 닉네임. 단말기 번호는 보안상이니까 함부로 알려주시면 안 되고요.
예.
여기 기계에도 일련 번호가 나와 있고 여기 박스에, 박스에도 일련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이 대각선에 나와 있는데요.
예.
자, 여기 번호를 한번 입력해 주세요. 여기 보시면 여기 박스에도 일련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손가락을 가리고, 있, 가리고 있어요.
예.
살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등록하기를 눌렀고, 자, 이렇게 초기화입니다.
예.
하늘이 개방된 곳에서 단말기 전원을 켜고 유지해 주세요. 자, 이 상태로 이제 밖에 나가셔서 타시면 등록이 됩니다.
예.
자, 단말기 가격이 얼마죠? 구만 구천 원, 월 삼천구백 원, 삼 개월 무료고요.
예. 예. 예.
삼 개월 후부터 삼천구백 원씩 나갑니다.
예.
아셨죠? 이제 저도 보안상을 위해서 제가 우리 형님 거를 부사용 단말기로 등록해 놓겠습니다.
예.
그럼 저도 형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예. 화이트 박.
네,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조심히 타세요.
수고했어요.
네.
예.